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그 시절 시골 초등학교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지금과는 너무나 달랐던, 어쩌면 상상조차 하기 힘든 풍경들이 펼쳐졌습니다. 당시 농촌은 가난했습니다. 아이들은 도시락을 싸오기 힘들었고 굶주린 배를 움켜쥐고 학교에 가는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십리길을 걸어 아침을 굶고 학교에 오는 건 흔한 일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부터 초등학교 의무교육이 시행됐지만 전쟁의 여파로 취학률은 낮았습니다. 하지만 육십 년대에 들어서며 취학률은 구십 퍼센트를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학교 시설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한 교실에 칠팔십 명이 넘는 학생들이 빽빽하게 들어차는 이른바 콩나물 교실이 당연했습니다. 교사 또한 부족하여 임시 양성소를 운영할 정도였습니다. 입학식은 사월 일일에 거행되었습니다. 아이들은 국어, 산수, 사회, 자연, 음악, 미술, 체육, 실과 등 다양한 과목을 배웠습니다. 육십 년대에는 특히 한글 교육에 집중했습니다. 고학년 학생들은 바구니 짜기 같은 기술을 배우기도 했습니다. 학교는 공부만 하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쥐잡기 운동, 송충이 잡기 운동에 참여하여 실적을 경쟁했고 낫을 들고 풀베기 작업을 하기도 했습니다. 도시락을 싸오지 못하는 아이들은 고구마나 감자를 가져와 점심을 대신했습니다. 학교와 교실이 부족해 오전반, 오후반으로 나뉘어 이부제 수업을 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새마을 운동은 농촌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초가집 대신 번듯한 지붕이 올라가고 민둥산에는 나무가 심어졌습니다. 농로가 건설되고 마을회관이 세워졌습니다. 하지만 산업화는 농촌 인구를 도시로 이동시키는 이농 현상을 심화시켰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총 인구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했던 농촌 인구는 이천십 년에는 십팔 퍼센트까지 줄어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절 시골 초등학교는 우리 기억 속에 따뜻한 추억으로 남아있습니다. 가난했지만 순수했고 부족했지만 정이 넘쳤던 그 시절, 그곳이 바로 우리들의 고향입니다.